계속해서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가스공사.
맞았나요? 네.
이번에 허웅이 top에서 쏩니다.
네.
빗나갔어요.
김낙현 선수만 안 나왔네요.
네. 다 올라갈 때 반칙이에요.
네.
가 신승민 선수를 넣어주면서 이대헌 선수에게 휴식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허웅의 자유투 일 구 들어갔습니다. 올 시즌 가스공사전 평균 득점이 십칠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허웅 선수인데요. 훅 샷 안 들어갔어요. 자, 리바운드 다툼. 휘슬이 울립니다.
네. 자, 허웅 선수는 한 판 할 때가 됐는데요.
허웅이 스피드를 끌어올립니다. 허웅 안 들어갑니다.
아우, 안 들어갔어요.
허웅 반칙.
어.
허웅 drive in. 아하, 패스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잡고 허웅이 베이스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네. 패스.
허웅 파고들면서 바운드 패스, 공을 놓쳤어요. 놓쳤어요.
네.
허웅이 춤을 추면서 던집니다.
네.
석점!
이대헌 선수가 딱
허웅, 허웅 안 들어갔습니다.
선수들은 그 키가 비슷하잖아요.
네,
네. 일단 옆에 오게 되면 일단 네, 많이 따라왔어요.
투라인에 서 있습니다. 자유투 일 구 성공.
음, 왜냐면 네.
자, 그리고 잠깐 사이에 알렉산더를 빼주면서 니콜슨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가스공사는 이제 두나콜이 가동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좀
스크린 맞고 허웅이 외곽에서 석점을 조준했는데 들어가지 않은 공격. 허웅 약간 먼 거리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반칙. 점째 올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허웅 선수가 굉장히 노련해졌거든요.
어허.
네. 그래서 네, 지금 뭐 허웅 선수 얼굴만 보는 것 같아요.
어.
네, 다른 선수들 좀 더, 어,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선수에게도 많은 기대를 걸고 있잖아요.
네, 지금도 걸고 있어요. 제가 뭐 얘기 듣기로는 뭐
네. 계속해서 디비의 공격. 왼쪽 코너 허웅이 잡자마자 쏩니다.
네.
들어갑니다.
저렇게 또 바짝 안 가면 또 <laughs> 득점이 돼요.
오십구 대 삼십팔. 허웅이 뛰어 보내주고 김종규 득점!
네.
다시 한번 스크린을 받고 허웅이 뛰어 보내주고 인사이드 오브라이언트 득점!
그렇죠. 자, 아까
허웅 스피드를 끌어올리면서 오픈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네.
석점!
야.
Outnumber 상황인데요. 코너 쪽으로 빼줬고 김영훈 와이드 오픈 석점!
네, 들어갔어요.
오브라이언트 박봉진이 맡고 있습니다. 허웅이 잡자마자 쏩니다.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강상재 공을 돌립니다. 허웅의 오픈 찬스 인앤아웃.
아, 나왔어요.
안쪽 넣어줍니다. 강상재 mid-range bank shot 득점. 유 박경상 공을 돌립니다. 허웅 한 명을 날려보내고 스텝 백 석점 인앤아웃.
아, 들어갔다 나오네요.
김종규 어 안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번엔 득점.
네. 또, 또 그 득점, 득점력이 지금 그